오늘은 마치 꿈에서 본 듯한 이 바다의 풍경이 내려다 보이는 곳, 전라남도 해남군에 위치한 본채와 별채, 넓은 밭과 온실하우스 등이 위치한 풍성하고 조용한 시골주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대지와 전으로 구성되며 약 1200여 평이 넘는 넓은 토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17평 정도의 면적이며 15평의 별채가 더해집니다. 이곳은 바다와 가까운 곳으로 주택 옆쪽으로 자리 잡은 작은 언덕이 해풍을 막아주고 터가 높은 자리에 자리 잡고 있어 막힘없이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곳에 위치합니다. 해당 주택은 본채와 별채뿐 아니라 예전 소를 키웠던 온실하우스와 넓은 밭이 있어 가축을 사육하실 수도 있고 넓은 토지에 추가 건축을 더 하실 수도 있습니다. 땅과 건물 모두 등기되어 있습니다. 또한 상하수도를 모두 갖추고 있으며 현재는 지하수 사용 중입니다. 주변으로 오염원이 없는 단독 지하수이기 때문에 물 걱정 없이 생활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본채는 기름 보일러 사용 중이며 별채는 아궁이 군불방입니다. 현재 해당 주택에는 예쁜 백구가 주인분의 곁을 든든히 지키고 있는데요. 주인을 사랑하는 충견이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이 오면 아주 무섭게 짖는다고 합니다. 임장 원하시는 분들은 꼭 미리 연락 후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해당 주택의 위치와 입지 조건 지도를 통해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전라남도 해남군 송지면 가차리에 위치합니다. 면 소재지까지 5분 내외의 거리이기 때문에 큰 불편함 없이 생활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해남군청까지는 25분 내외 거리, 두륜산 도립공원까지는 30분 내외 거리, 그 외에도 달마산까지 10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완도대교까지 20분 내외 거리, 강진 무위사 IC까지 40분이면 오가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해당 주택의 구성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지붕의 주택의 본채 그리고 주택 옆쪽으로 갈색 지붕의 별채가 위치합니다.
본채 뒤쪽으로는 1000여 평에 가까운 넓은 대와 전에 땅이 더 있습니다. 완경사지에 온실하우스를 포함하고 있는 땅이며 이 땅 안까지 모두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대지와 전으로 이루어진 땅이기 때문에 추가 건축도 가능합니다. 해당 주택 별채 옆쪽에 접하고 있는 땅이 국유지 마을길이며 해당 매물 안까지 연결됩니다. 이어서 해당 주택의 부동산 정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주택의 경계부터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총 4필지로 구성되며 2필지는 대지 그리고 나머지 2필지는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로 지정되어 있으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자연취락지구로 지정되어 있는 용도지역에서는 건폐율 60%까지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 땅의 면적은 대지가 1607제곱미터 약 500평에 가까운 면적과 전 2371제곱미터로 총 3978제곱미터 1203평입니다. 본채는 56.53제곱미터 17평, 별채는 49.57제곱미터로 15평 정도 됩니다. 본채의 실내 구성은 두 개의 방과 주방, 거실, 마루, 화장실 및 세탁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별채는 방과 주방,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두 서까래가 살아있는 뼈대 튼튼한 시골집입니다. 주 구조는 목조 구조이며 준공연도는 등기가 있으나 정확한 연도 확인할 수 없습니다. 지목은 대화전, 형상은 부정형, 방위는 주택 본채를 기준으로 남쪽으로 치우친 남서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지형은 평지와 완경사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땅은 주택이 있는 곳을 기준으로 동서 20에서 30m 내외, 남북으로 35에서 40m 내외의 폭을 이루고 있으며 뒤쪽 현재 밭으로 활용하고 있는 땅의 폭은 동서 80m 내외, 남북으로 30m 내외의 폭을 이루고 있습니다. 난방은 본채는 기름 보일러 사용하고 있으며 별채는 아궁이 곤불방입니다. 수도는 상수도가 들어오지만 현재는 단독 지하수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경계 내에 승용차 기준으로 두세 대 정도 충분히 주차 가능하며 현재 즉시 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
마을의 가장 상단에 위치하고 해풍을 막아줄 수 있는 나지막한 산 아래쪽에 위치한 해당 매물의 주택과 넓은 땅을 항공 영상을 통해 한 번 더 둘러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주택에서 걸어서 갈 수 있는 바다까지는 500m 정도 떨어져 있으며 가까운 버스 승강장까지는 200m 내외, 77번 국도까지 200-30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해당 주택이 위치한 이곳은 조용한 바닷가 마을로 주변에 특별한 유해시설 및 혐오시설은 없습니다. 마을 바깥쪽이자 산 너머에 우사가 한두 동 있지만 중간에 산이 막고 있어서 지형상 영향을 거의 줄 수 없을 것으로 판단되나 개인의 민감도나 날씨 계절에 따라 주어지는 영향은 달라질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해당 주택 앞쪽에 위치한 바다의 모습, 주변 마을의 모습 한 번 더 둘러봐 주신 후 아래로 내려가서 주택의 현장 안내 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바닷가에서 조용히 시골 생활 하시고 싶으신 분들 혹은 넓은 땅에 텃밭이나 땅을 찾고 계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해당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부입니다. 오른쪽으로 보이는 빨간색 지붕의 주택이 오늘 소개드리고 있는 해당 매물 본체의 모습이고요. 별채 경계를 접하고 있는 이 국유지 마을길을 따라 조금 더 올라가시면 해당 매물과 연결되어 있는 넓은 밭이 위치합니다. 완경사지의 전과 대지로 이루어진 이 밭은 마을 가장 상단에 위치하면서도 경사가 가파르지 않고 대지로 이루어진 땅이 넓기 때문에 추가 건축을 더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해당 매물에 속하는 온실하우스의 모습입니다. 예전에 이곳에 가축을 키우셨다고 합니다. 가축을 키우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 온실하우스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온실하우스의 면적이 꽤 넓은 편이었습니다. 온실하우스를 시작으로 뒤쪽으로 약 1000여 평의 넓은 대와 전의 밭이 위치합니다. 완경사지의 땅으로 면적이 넓은 관계로 밭의 경계와 모습은 앞서 항공 영상 보여드린 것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에 직접 방문하여서 둘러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부입니다. 주차장과 외부 화장실이 위치하고요. 안쪽으로 좀 더 올라가시면 주택의 본채와 왼쪽으로 별채 그리고 작은 창고동이 위치합니다. 주택의 본채는 남쪽으로 치우친 남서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예전 뼈대가 튼튼했던 집으로 서까래 등의 기본 뼈대 아주 튼튼하게 잘 보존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이 위치한 아래쪽 부지의 동쪽 경계입니다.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구릉지가 연결되고 구릉지 뒤쪽으로 바다가 위치합니다. 주택 뒤쪽으로는 이렇게 창고로 활용할 수 있는 반실내 공간이 위치합니다. 주택이 위치한 아래쪽 부지의 서쪽 경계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서쪽 경계에는 우물터와 장독대터 그리고 위쪽 밭으로 연결되는 부출입구가 위치합니다. 그리고 별채의 실내 모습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궁이 곤불방의 별채 또한 서까래 등의 기본 뼈대가 튼튼하게 살아있는 주택입니다. 아궁이 곤불방을 비롯하여 주방 및 화장실이 위치한 곳으로 게스트룸이나 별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현재 화장실은 수리가 진행 중이었고 마무리 공사만 좀 더 하시면 되는 상태였습니다. 별채의 뜨끈한 아궁이 곤불방도 활용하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이어서 본채의 실내 구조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햇살을 가득 받을 수 있는 마루의 모습입니다. 마루로 올라가는 계단이 위치하고요. 마루의 폭은 꽤 넓은 편입니다. 서까래 아래쪽으로 보온 단열을 위한 샤시도 설치해 두었고요. 지붕 개량 공사도 마친 상태입니다. 해당 주택은 대들보와 서까래 등의 기본적인 뼈대가 잘 유지 관리되어 온 주택입니다. 현재 실내 공간은 중간 수리를 거친 상태로 두 개의 방과 주방, 화장실, 다용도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방의 모습이고요. 중간에 거실 및 주방이 위치합니다.
거실 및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안쪽으로 화장실이 위치합니다. 현재 실내에는 짐이 많은 편입니다. 이 짐은 깔끔하게 정리해 주실 예정입니다. 서쪽 마당으로 연결되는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에서 연결되는 동선으로는 화장실 및 세탁실이 위치합니다. 해당 주택은 주방과 화장실 그리고 이 다용도 공간과 마루 두 개의 방 등으로 본채 구성되어 있습니다. 뼈대가 튼튼한 집이라 추후 얼마든지 더 수리하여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전라남도 해남군 송지면 가차리에 위치한 해당 매물의 상세 정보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총 1200여 평이 넘는 넓은 대와 전으로 구성된 해당 매물의 총 매매가는 1억 2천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해당 매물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인생부동산으로 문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장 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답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생부동산은 여러분의 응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인생부동산 채널 멤버십 가입하시면 한 달에 한 잔의 커피값으로 저희 인생부동산을 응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에 힘입어 저희는 보다 나은 매물로 여러분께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계속 매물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길에 행운이 함께하길 바랄게요. 여기까지 여러분의 인생부동산이었습니다.